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팔백사십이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단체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공동대표로 일하고 있는 김언경입니다.
모니터 팀장 이봉입니다.
김나래입니다.
예, 어, 오늘도 저희가 모니터 아니고 미디어 스크랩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요즘은 너무 시민분들이 그 모두 다, 어, 그 모니터 전문가예요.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요, 꼭 우리가 보고서를 안 써도 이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뭐 커뮤니티 이런 데에 엄청나게 많은 보도의 문제점들이 올라옵니다.
저희한테 제보해 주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 중에서 어떤 것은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떤 것은 아, 이거 정말 잘 지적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그런 것들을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취합해서 좀 정리해 주는 것도 민언련의 역할인 것
네.
음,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미디어 비평지들이 워낙 빠르게 빠르게 또 보도를 해주잖아요.
네,
미디어 오늘이나
네.
그러니까요.
미디어스.
미디어스에서.
음.
예.
자, 지금 조선일보의 오보인데 뭐 가짜뉴스라고도 표현하시던데 사실 보도의 경우에는 그냥 엄밀하게 말하면 오보 또는 왜곡보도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오보에 대해서 항의하는 경우들이 많고 그래서 이것을 또 이제 음 뭐라 그러지?
네.
저, 이렇게 법적 대응도 하겠다라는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사안들이 계속 최근에 조선일보가 유난히 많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좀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미디어오늘 김도영 기자 기사인데요. 유월 일일자 기사입니다. 조선일보가 통일뉴스 기자였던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보좌관이 친북 성향 매체 출신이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laughs>
어, 그랬더니 통일뉴스가 알림을 통해서 어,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부터 조선일보를 거론할 때 친일 성향 매체라는 표현을 붙이겠다. 반사한 거지, 반사.
그쵸.
응.
야,
무지개 반사.
네가 나에게 친북 성향 매체라고 했으면 나도 이제부터는 친일 성향 매체다라고 하겠다.
진짜. 아, 불붙네요, 불붙어.
이렇게. 네.
예.
어, 뭐라 그럴까? 재미있는 그 이런 황당한 대응에는 황당하게 어, 말 대꾸를 해주는
음.
네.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통일뉴스는 조선일보를 겨냥해서 일일 날 이 매체는 오늘 인터넷판에 올린 윤미향 의원 보좌진은 친북성향 매체 기자 정대협 간부로 채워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보좌관을 맡은 조모 씨는 친북성향 매체 통일뉴스 기자 출신이다라고 썼다. 윤미향 의원을 공격하기 위해서 그 보좌관이 일했던 곳을 친북 성향 매체라고 공격하는 술책을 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조선일보가 먼저 공격해온 만큼 통일뉴스는 정당한 방어권을 행사할 필요를 느낀다. 통일뉴스는 평소 정통 보수 언론을 자처하는 조선일보가 실제로는 친일 성향이 농후하다고 <laughs> 평가해왔다. 이렇게 상당히 점잖으나 나름 깐족깐족 하면서.
아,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속이 다 시원할 수 있는.
일침을 가한 거죠.
예.
음, 조선일보가 오늘의 무례함을 사과하고 시정할 때까지 통일뉴스는 이 매체를 거론할 때마다 친일 성향 매체라는 표현을, 표현을 빼먹지 않고 붙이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어, 약간 그 엠넷 같은 곳에서는 힙합 서바이벌 프로그램 이런
야, 앞으로 조선일보 기사 많이 쓰시겠네.
아, 그런 거예요?
느낌으로.
예, 지금 디스하는 거죠.
어, 어,
네.
예. 이게 조선일보가 괜히 친북이라고 쓰는 게 아니거든요.
네.
조선일보의 그 속내를 다 아시잖아요.
원하는 프레임이 있죠, 지금.
예. 저희가 얼마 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윤미향 의원에 대해서 조선일보가 이 틈을 타서, 이 논란이 나오는 틈을 타서 전혀 관련도 없는데 지금 종북 프레임을 씌우고 있거든요.
네네.
네.
지금 그런 일환으로 이런 자잘한 수법도 쓰고 있는 거예요. 친북 성향 매체가 보좌관이 들어왔다고.
그렇죠. 음. 음.
예.
비록 우리가 작은 매체이긴 하지만 자부심을 갖고 운영하고 보도하고 있다. 진보 언론에 대한 조선일보의 냉전적 사고와 이념은 바뀌어야 한다. 다른 매체들도 친일 성향 매체 규정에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부탁도 했습니다.
음.
네.
제가 궁금해서 통일뉴스를 들어가 봤어요.
자, 네.
진짜 그 뒤로 친일 성향 매체라는 표현을 쓰고 있나 했더니 그 제목 자체가 조선일보 슬그머니 친북 성향 매체 삭제인데 첫 문단 시작이 친일 성향 매체 조선일보가 통일뉴스에 붙였던 친북 성향 매체 표현을 슬그머니 삭제한 것으로 일 일 저녁 밝혀졌다.
음. 음.
그렇지만 우리에게 사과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음.
아, 또 그걸 지웠어?
하네요.
논란이 되니까?
예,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슬그머니 삭제했어요.
음.
아이고야. 어, 그 통일뉴스 약간 난감해지겠는데요? 이거 사과 안 했으니까 우린 계속 해야 되나?
미디어 오늘이 이제 이 기사를 쓴 김은중 조선일보 기자한테 전화를 했대요.
예.
그래서 친북 성향 매체 이 기자라는 말이 그냥 통일뉴스 기자로 쓱 수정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는데 경영기획실에 전화하라라는 말을 하고 끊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거 왜 경영기획실에 전화해야 돼요? 잘 몰라서.
그러니까 어떤 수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자기 의, 자기 의지가 아니라는 의미 같기도 해요. 내가 수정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그렇게 방침을 세웠으니까 회사에 물어봐라.
아,
아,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고요.
아하. 아,
예.
뭐 기자 개인이 대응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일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음,
회사 측의 공식적인 대응을, 어, 이제
예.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런 거겠죠. 자, 다음 소식 하나 이번엔 이봉우 팀장 해주세요.
네. 역시 미디어 오늘이 보도한 조선일보 소식입니다.
네.
어, 이거는 조선일보가 진짜 허위 사실을 보도한 사례예요.
음, 이건 잘못
네.
방금 이거는, 예.
걸렸어. 잘못 걸렸어.
방금 이거는, 이거는 허위 사실이라기보다는 프레임이, 종북 프레임에 악용한 거잖아요.
음. 네네.
음, 그쵸.
요 사례는 아예 사실과 다른 건데, 어, 고일석 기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더 브리핑 매체의 대표이세요. 조선일보가 유월 일일 조국 백서를 비판적으로 다룬 보도에서 이 고일석 기자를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목이 이래요. 유월 일일자 기사인데 삼억 모금한 조국 백서 또 출간 미뤄져. 어, 뭐 말 그대로 이 조국 백서가 출간이, 예, 미뤄지고 있다. 모금을 많이 했는데 뭐 이런, 에, 내용입니다.
네, 네.
아니, 자기네들이 삼억에 뭐 천 원을 냈건 이천 원을 냈건 냈으면 항의를 하던가 돈 낸 사람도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출간이 미뤄지든 늘어지든 자기가 뭔데 이걸 이렇게 정부 지원을 받은 것도 아니에요. 근거도 없어.
그러니까.
근데 왜 이렇게 옆에서 껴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걱정이 많으신지 진짜 트집도 트집도 에휴.
참. 아, 그러니까 이, 아유, 뭐 이런 거 하나하나 얘기하면, 예.
네.
아무튼 통일뉴스 화이팅입니다.
근데 네네.
예.
<laughs> 거기서 통일뉴스 또 왜 나와?
아, 아, 뭐 화이팅 그냥, 아, 그냥 응원한다고요.
<laughs> 거기서 네가 왜 나와?
우리 통일뉴스를 우리 또 작은 매체들 열심히 하는 작은 매체 응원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네네. 그러십시오. 네, 예.
예.
음.
근데 이 보도 안에서 그럼 왜 갑자기 고일석 기자를 언급했을까?
음.
어, 조선일보가 이렇게 썼습니다. 조국백서 필진 중 한 명인 고일석 씨는 곽상도 미래통합당 의원이 지난 이십오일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 휠체어를 밀고 기자회견장에 나왔다는 가짜뉴스를 인터넷에 유포한 인물이다 라고 써버린 거예요, 조선일보.
아니, 도대체 이거를 확인도 안 하고 이거를 썼나 봐요.
어,
그죠? 이런 거 캡처를 해놔가지고 그 다음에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이런 말을 하려면.
그쵸.
실제로 고일석 씨가 어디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그런 말을 쓴 거, 트위터 이런 거를 보고 캡처를 한 다음에 이런 말을 써야지 상식인데 없나 봐요.
하, 근거가 없이, 어?
예. 못 찾아서.
왜 썼는지 궁금한데 이 정보를 도대체 어디서 취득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누가 뭐가 말한 걸 그냥 카더라로 쓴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예,
확인도 안 해보고.
네.
예.
아예 그냥 이거는 고일석 기자를 조국 백서 필진 중 한 명이라는 이유로 공격하기 위해서
그쵸. 네.
그쵸.
그냥 가짜뉴스 유포자라고 그냥 명토 박아버린 거예요.
음, 음.
아주 황당한 경우인데 이게 조선비즈도 오월 이십육일에 비슷한 내용을 보도를 했고요. 근데 이 조선비즈는 기사 제목이 환상적이네.
네.
기사 제목이, 아, 이거 읽어야 돼?
아이, 진짜 나쁜 놈. 하지 마.
제가 아,
너, 아, 읽지
어, 읽지
읽지
마세요.
마세요. 어,
않겠습니다.
읽지 마세요.
음.
예, 못 읽겠네. 죄송합니다. 미디어 오늘 기사를 찾아보세요.
제가 그냥 그 자료로 제가 사진을 올려드릴게요.
예.
네.
예, 요건 제가 못 읽겠습니다.
음.
아무튼, 아무튼 굉장히 저열한 기사 제목입니다. 어, 그런데 조선비즈가 똑같은 내용을 보도한 조선비즈가 유월 일일 오후에 바로잡습니다를 통해서 그 고일석 기자를 언급한 부분에 대해 고 대표는 그런 주장을 한 적이 없다고 밝혀왔다. 고 대표의 페이스북 등을 확인한 결과 그런 주장을 한 내용은 없었다. 이에 따라 기사를 삭제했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그렇게, 어, 고일석 기자가 가짜뉴스를 유포했다고 우리가 보도했는데 아, 찾아보니까 없어. 그래서 지웠어. 이런 거예요.
음.
<laughs> 그럼 보도하기 전에 찾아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아...
제목을 이렇게 해놓고서는
당연하죠. 음.
그래서 고일석 기자는 에, 나는 그런 주장 자체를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뭐 곽상도 의원이 이용수 선생님의 휠체어를 밀고 나왔다는 그런 류의 주장을 한 적이 없다.
네.
언론중재위 등 법적 절차를 거치고 이 기사를 쓴 두 기자들에게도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다고, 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음.
아, 말 그대로 이거는 거짓말이죠. 에, 거짓 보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두 개 기사처럼 조선일보가 최근에 진짜 뭐 거짓말을 포함해서 많은 이상한 보도들을 내고 있어요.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그 윤미향 의원이 자기 딸 학비를 김복동 장학금으로 충당했다. 이런 보도도 그것도 페이스북 걸 옛날 거 팔 년 전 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했는데 아니었잖아요. 사실이 아니었단 말이죠. 어, 그런 것도 있고 굉장히 이상한 보도가 많은데 조선일보가 유월 일일에 유월 일일부터 예, 우리가 이제부터 오직 팩트만을 찾기 위해 혹시라도 실수나 잘못된 오보를 낸 경우가 있으면은 어, 그날그날 매일매일 바로잡는 코너를 만들어서 하겠다라고 아주
진짜 웃겨.
네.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얘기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왜냐면 저 좀 기대했어요.
네.
진짜 되게 멋있게 오직 팩트 이러고 우리는 팩트만을 어, 정도의 길을 가겠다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유월 일일에 조선일보가 자기네가 그 바로잡습니다 코너를 만들겠다고 유월 일일에 지면에다가 아주 큼지막하게 어, 일종의 홍보기사를 냈어요.
네.
제목이 오직 팩트입니다.
음.
와, 오직 팩트 멋있잖아요. 아, 그러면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조선일보는 거짓에 맞서 팩트를 추구하고 진실을 수호하면서 백 년을 이어왔습니다. 같은 원칙에 따라 언론은 사실과 다른 보도를 했을 때 이를 신속히 바로잡을 의무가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일 일부터 바로잡습니다 코너를 다음과 같은 원칙에 따라 종합면 이 면에 게재합니다.
음.
라고 하면서 총 다섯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음.
아, 굉장히 길어요. 어, 첫 번째, 오보로 현실을 중대하게 왜곡하거나 타인의 명예에 상처를 입힌 경우 잘못을 바로잡고 사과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오보를 낸 경위까지 밝히겠습니다.
음.
지명, 이름, 통계 등 사실이 틀리거나 오탈자 때문에 사실 전달에 문제가 생길 우려가 있는 경우 지명과 인터넷을 통해 정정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도 후 오랜 시, 오랜, 보도 후 오래 지난 시점에 정정 보도를 게재하는 경우 그 이유를 밝히겠습니다. 네 번째, 잘못된 기사가 특정 지역에 배달하는 신문에만 실렸더라도 정정 보도는 모든 지역에 배달하는 신문에 싣겠습니다. 다섯 번째, 같은 사실에 대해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본지는 객관적, 과학적, 합리적 시각과 해석을 지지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상대방의 반론을 충실히 보도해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다른 견해를 알리겠습니다. 와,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굉장히 잘 쓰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
근데,
그럼 뭐래?
그래서 저희가 자, 유월 일일부터 이렇게 대대적으로 엄청난 약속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 예.
이거는 사실 조선일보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모든 언론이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네, 그쵸.
이런 식의 정정은. 그래서 저희가 유월 일일부터 삼 일까지 이 바로잡습니다 코너를 봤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한 것 치고는 일단 너무 작아.
<laughs> 저, 제가 보고 너무 당황해서 이거를 한다고 네.
예.
이면에 싣겠다고 했다고?
보이지도 않아요, 잘.
진짜 조금이에요.
아니, 너무 정정할 게 몇 개 안 돼서 그래요.
어, 진짜 그렇게 완벽했어요?
그런 거지, 자기들 생각에는.
과연?
응.
아, 그럼 이 고일석 기자 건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예, 일단 고일석 기자 건은 이 바로잡습니다 코너에 없습니다.
음.
그죠?
일단 없죠.
예. 그리고 지금 유월 삼일까지 세 번을 한 건데, 이 바로잡습니다 코너를 세 번을 한 건데, 아까 약속한 그 다섯 가지 있죠? 그 다섯 가지 중에 지킨 거는 딱 하나입니다. 이 번 오탈자 고치겠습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읽어보세요.
네, 유월 일일자에는 뭘 바로잡습니다를 했냐면 이겁니다.
음.
오월 이십이일 윤미향 국회 진출 정대협 정신 안 맞아 기사에서 일부 지역 배달판에 표기된 윤미향 교수는 윤미향 전 대표의 잘못이므로 바로잡습니다. 못하죠?
음.
예. 유월 이일은 뭐 했을까? 일일자 이십오면 조용현, 조용헌 살롱 지리산 형제봉 주막에서 유명리 세제마을은 유평리 세제마을의 잘못입니다. 일일자 비사면 휘발유값 십팔 주 만에 반등 기사에서 석유 텍사스산 원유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잘못입니다.
아이고, 국어 공부 잘하게 됐네, 우리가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네, 또 오자죠? 그냥 오자예요.
네.
음.
유월 삼일 오늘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에이 삼십삼 년 윤희영의 뉴스 잉글리시 생부를 상대로 한 입양아의 첫 친자 확인 소송에서 무료 한국어 과정, 재외동포 비자, 이중국적이라도 허용해달라는 그런 방식의 유감, 유감 표명 조치는 입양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보인다의 잘못입니다. 이건 아예 문장 자체를 뭔가 해석을 잘못하셨나 봐요.
음.
네, 그런가 봐요.
어쨌든 이것도 오탈자의 차원이죠.
그쵸. 이 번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다섯 개 약속한 것 중에 아무것도 안 하신 거예요. 예, 아무것도는 아니죠. 이 번 오탈자 빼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조슈아 웡 관련한 오보가 있었어요.
음.
네.
어, 저 윤상현 의원, 자유한국당에 계셨던 윤상현 의원이 이, 이 홍콩 민주화를 언급해줘가지고 조슈아 웡이 윤상현 의원 측에게 너무 고맙다 그랬다.
네네.
뭐 만나다, 만나자고 했다.
음.
알고 보니 아니었어요. 조슈, 조슈아 웡이 그거 가짜뉴스라고 써버렸어요.
네.
어, 다행히도 그거는 별도의 바로잡습니다 기자, 기사로 아주 길게 해명을 했습니다. 어,
근데 그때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그날 대표님 아파서 못 온 날인데 이봉호 팀장님이 아, 이거 조선일보만 괜히 민망해지게 됐으니까 이거 어떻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윤상현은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대로 해줬어요.
아, 그대로, <laughs> 그대로 여기다 바로 잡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윤상현 의원 측에서 뭔가 착오가 있다고 했다.
예.
음.
아, 이렇게 바로잡습니다를 또 따로 쓰긴 썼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고일석 기자건, 그리고 그 전에 윤미향 의원 관련돼서 김복동 장학금으로 딸 학비를 냈다는 보도, 이 외에도 어, 사실상 허위에 가까운 정도로 확인된 기사들이 조선일보가 뭐 한두 건이겠습니까? 어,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이 약속한 오보나 왜곡 보도에 대한 정정은 하나도 없이 이 코너에, 아니 여러분 크기가 이만해요. 이게 세 개가 다예요, 이게.
음.
오탈자만 수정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 오탈자는 조선일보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오탈자는. 누가 윤미향 교수라고 해서 윤미향 교수라고 믿어요. 아무튼간에 뭐 그런 상황이다.
아쉽다.
에휴, 아무튼간에
예.
기대했, 기대했기에 너무 아쉽다.
저는 사실 기대 안 했습니다만. <laughs> 예.
아, 저만, 또 저만 기대했나요?
예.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뭐 저는 기대한 바는 당연히 없고, 이제 문제는 우리가 팩트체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런 얘기 오래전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팩트를 가지고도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어, 얘가 여기에 간 것은 팩트인데 여기에 간 것은 사실이고 이런 말을 한 것은 또 팩트인데 그 말을 와전시켜서 또 왜곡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가짜뉴스라는 것이 꼭 팩트가 팩트라고 해서 가짜뉴스가 아닌 것도 아니고 오보가 아닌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들은 어, 팩트, 그러니까 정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 아주 그 단순한, 그러니까 왜곡이나 편파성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명백한 어떻게 보면 객관성 위반 또는 그냥 실수, 오기 이런 것만 지금 바로 잡겠다는 그런 취지로 보여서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눈 가리고 아웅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무튼 오늘은 뭐 재밌는 어, 좀 소식을 전해드렸다.
자, 네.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까요?
예. 네.
네, 댓글 좀 읽어보고 오늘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댓글을 좀 읽고.
음,
자, 팔백사십일 회 어제 댓글입니다. 유튜브 댓글부터 읽어드리자면,
날 위한 삶님께서
언론의 기사가 이후에 어떻게 인용될 수 있는지 이번 영혼 결혼식 기사를 통해 우리는 느껴야 한다. 지금의 기레기들이 어, 기레기들의 찌라시가 훗날 어떤 이들에게 날조된 근거로 인용될지 심히 걱정된다. 쓰레기는 지금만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의 후대에게도 악영향을 미친다는 게 더 큰 문제다. 그래서 민언련의 역할이 중요하며 구독자 십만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소중한 댓글이네요.
음.
예, 십만.
파랑구름님도 비슷하게 이제 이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음, 김 대표님 말씀을 들으니 참으로 마음이 씁쓸하네요. 인연도 없는 이십 대 꽃다운 처녀가 오십 대 중년이 될 때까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윤의원을 배신자 낙인 유유, 일본인 장병을 위하듯이 윤의원을 생각했다면 대한민국을 흔들고 외국과 매국 외신들, 매국 왜구들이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매도와 왜곡하며 미쳐 날뛰는 꼴을 보지도 듣지도 않았을 텐데 씁쓸하네요. 김복동 할머니가 더욱더 그립습니다. 유유하셨어요. 자, 이제 이 싸움은 이제 우리 그만하도록 합시다. 제 생각에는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어, 이 선, 이용수 선생님에 대해서는 그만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김복동 할머니가 그립다는 말은 저도 늘 공감하고요. 어, 아무튼 유니언, 유니언을, 어, 배신자 낙인을 찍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용수 선생님에 대해서 뭔가 각을 세우고 비판하자 이런 프레임은 결코 바람직한 그런 프레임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거듭 드립니다.
음. 그리고 특히나 저희가 늘 강조하듯이 지금 그런, 그런 프레임은, 어, 이 문제를 악용하고 있는 언론들에 말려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사실 조심하려면은 더 신경을 써야 한다.
음.
이런 차원이고요.
네. 네, 네.
취중공주님께서 진보와 보수가 우선이 되는 언론개혁이 아니라 진실을 가장 앞세우고 오버에는 사과를 할 줄 아는 언론이 필요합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은 진실을 위해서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의적 오버는 두 배의 크기와 일주일간의 사과 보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서 먼저 강하게 나가야 합니다. 광고 수입도 삼십 퍼센트 정도로 제한해야 하고요. 라고 하셨습니다.
음.
자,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아직, 어, 저희도 좀 더 논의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요. 저희가 뭐 이렇다 저렇다 먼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사실 그동안에는 우리가 징벌적 손해배상제에 찬성하지 않았고요. 그 이유는 이 칼이 결국은 진보 매체에 대한 어떤, 어, 보-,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만약에 그게 있었다면, 어, 그 진보 매체를 완전히 틀어막는 도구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았다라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아니고 정상적 손해배상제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꼭 징벌을 안 해도
음.
어, 지금 언론이 하는 잘못에 비해서 너무 우리의 재판 결과가 사실은 터무니없이 그 피해 입은 사람의 피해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
되니까. 예.
저는 그래서 징벌적 손해배상제라는 말은 좀, 어, 그, 그거는 어느 정도 정상적인 우리가 말하는, 그러니까 성, 성폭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징벌적 손해배상제 하자고 말하지 않고 정상화시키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것처럼 저는 언론 보도의 어떤 책임과 그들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법원의 판결이 정상적으로 나와야지 된다. 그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약해서 여전히 언론이 어떤 횡포를 부린다면 그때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나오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굉장히 논의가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어서요. 아마, 어, 언론노조나 뭐 전체 그 언론, 언론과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또, 어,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시민들이 이걸 강력하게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면밀한 검토를 통해서 저희 입장을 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아시다시피 꼭, 어, 추가적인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아니라 현행법으로도 언론 보도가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또는 꼭 사실과 다른 내용이 아니더라도 특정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면요. 어, 그 피해를 당한 개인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서 사실 손해배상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대표님이 말씀하신 게 그 현행법으로도 가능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 법원이 과연 언론의 책임을 제대로 묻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음. 네.
그러지 않은 사례가 실제로 많잖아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언론의 자유를 우리가 지키려면요, 그 자유에 따르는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하는데 과연 현행법으로도 그렇게 하고 있느냐, 안 그렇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또 하나 볼까요?
저는 안다비노님께서 최근 나오고
네.
있는 윤미향 의원 관련 보도에 대한 문제점을 잘 짚어주신 것 같은데 뭐라고 써주셨냐면 의혹 보도 기사가 필요하긴 한데 요새 뉴스 기사들 보면은 누군가의 의혹 제기, 그래서 기사를 쓰고 당사자의 반응 또 기사로 쓰고 또 다른 의혹 제기 또 기사로 쓰고 이런 식으로만 기사를 쓰고 있다. 이렇게 할 거면 이게 기사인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냥 글 쓰는 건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맞아요.
말씀하셨는데 이게 핵심적인 문제인 게요.
네.
꼭 윤미향 의원 건이 아니더라도 우리 언론이 이렇게 특히 정치인 유명한 사람에 대해서 뭔가 의혹이 터지면요.
음.
엄청나게 의혹 보도를 쏟아냈는데 수습을 안 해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언론의 책임은 의문을 던질 수 있는 게 또 언론의 권리 아니겠습니까? 의문을 던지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게 역할이고 권리니까. 어, 그것도 탄탄한 근거로 써야겠지만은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의혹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말을 안 해줘. 그러고 다 넘어가 버려요. 수습도 안 하고. 그냥 아니면 말고야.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아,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가서, 야, 그때 뭐 문제 있지 않았어?
네. 네.
문제 있었던 것 같은데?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끝나는지 몰랐, 모르니까 사람들이, 아, 그냥 그때 그러고 끝난 것 같아.
네.
이러고 넘어가게 되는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실 명백히 사실이 아니었던 의혹들도 있는데요, 분명히.
아, 맞아요.
엄청 많습니다. 어, 윤미향 의원과 관련해서도 그 맥주값 삼천만 원. 그 제대로 수습해주고 넘어간 기사들이 있습니까? 의혹 던지는 기-, 언론사들 중에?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태도의 문제점을 의혹 던지는 건 좋으니까 그 의혹이 맞았을 수도 있잖아요. 자기네가 한 게. 맞으면 또 후속보도 엄청 내잖아요. 그러니까 아닐 경우에도 수습 좀 해주고 넘어가라.
네.
그리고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 그런 문제 제기시죠.
네. 빵 댓글로 보겠습니다. 미련곰탱님은
이렇게 하니까 방송국에서 앵커가 기자나 전문가 불러서 인터뷰하는 것 같아요. 물론 앵커 위치는 차장님, 인터뷰하는 사람 위치는 비더블유 팀장님이네요. 라고 하셨.
하셨는데.
아, 제가 전문가예요, 그럼?
음.
<laughs> 너무 이거는 예, 과대포장이고요. 예.
에두라빠님
오 년간 삼십억 재산 늘은 곽상도, 삼십 년 맞벌이 이억 아파트 윤미향 비난, 이런 기사 안 나오나요? 씁쓸하네요. 유유.
예, 이게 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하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안녕.
탈탈탈 안녕.
팔백사십이.
끝날 땐 세상 밝으신 <laughs> 우리 대표님.
<laughs> 항상 너무 해와, 그지?
큰일 났네.
그래?
예.
어, 나는 멍청한가 봐.
꽃이 마음에 드시나요?
응, 마음에 들어. 어, 내가 또 잘못 눌러가지고.
큰일 났네.
<laughs> 쑤셔, 쑤셔, 쑤셔.